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가우가 원시인들이 되어 만나게 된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가우가?
여러분. 야 진짜, 야 진짜 퇴화한 것 같아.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 해볼 것은 그 하이픽셀 서버에 굉장히 유명한 베드워즈라는 게임을 약간 패러디해가지고 저희가 컨셉만 바꿔서 진행을 할 건데요. 이제 베드워즈 해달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야, 왜 깨? 야, 왜 깨? 그거 깨지 마! 자, 보시면 여러분, 어, 지금 섬이 다 공룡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공룡 안 해?
오늘, 아, <laughs> 오늘은 그 베드워즈에서 침대가 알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공룡 알을 각자 팀이 지켜야 되는 게임입니다. 알겠습니까?
아, 뭐야? 그러면 그 생명이 깃든 공룡 알을 깨버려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 그 공룡 알에서 다시는 못 태어나게.
그럼 나는 우리 팀 거 깰래.
아, 우리 팀 거 못 깨요.
이렇게 깰래, 이렇게 깰래, 빡.
이 각별님 같은 사람이 있을까봐 못 깨요, 자기 팀 거는.
아니야, 그 공룡알이 그 공룡알이
아,
아, 그래요?
무정란이라서 괜찮아, 얘들아.
<laughs>
다른 팀분들 저희 팀 오세요.
무적.
Free pass.
아, 예.
하이 패스.
빨리 빠른 퇴근.
어허, 어허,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상점을 보시면 여러분 공룡이가 있죠? 어, 왜 다 공룡이 보면 때리려고 하는 거야? <laughs>
공하, 공하,
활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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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용.
활용, 활용, 활용.
킬, 킬 명령어 쳐봐도 돼?
공하, 공룡
킬 명령어?
안 됩니다.
아이라드.
자, 우클릭하시면 여러분 여기에 이제 각자 팀 색깔의 양털하고 이제 뭐 요런 알을 지킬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제 다양하게 업그레이드해서 쓸 수 있는 도구들 이렇게 있는데요. 어, 에메랄드는 여기 중앙에 보이는 중앙섬 이렇게 사방에 중앙섬 사방에 이렇게 있고, 저쪽에 이제 각자 팀 옆에 알섬이 있어요. 알섬이 따로. 저 알섬이 있는데 저 알섬에서도 에메랄드가 나옵니다.
음. 와우.
알섬에서는 일 분에 하나씩 나오고요. 가운데 섬에서는 네 방향에서 삼십 초에 하나씩 나오니까 중앙섬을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저기요!
야, 이거 깨버려 그냥.
저기요!
싹싹싹.
저기요! 공룡이 그만하세요!
에? 야!
안돼!
야, 저걸 떨어뜨리면 어떡해.
아이고, 괜찮아요. 공룡이는 각자 섬에 아직도 한 명씩 있으니까요.
그니까.
아, 오케이.
<laughs> 네, 각자 섬에 있습니다.
상관없어.
아, 아 그래요?
아, 가,
아직
그래.
그러면은 각자 섬 가가지고 공룡 밑에 블럭 부순 다음에
적시라에게 네 마리나 남았다.
안 됩니다.
떨어뜨려도 돼요?
자, 그리고 그 공룡이한테 사시면 되고, 그 철금은 각자 팀에서 나오니까 그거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대 이 대 이 대 이인데요. 지금 주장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노랑팀 주장 잠뜰이고요.
아야.
빨강팀 주장 누군가요?
없어요.
주장 없는데?
없어요.
아, 내가 빨간 팀이구나. 아, 내가 빨간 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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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난 당연히, 난 당연히 핑크색인 줄 알고 있었어.
<laughs> 자, 다음 보라팀 주장.
딱 봐도 아, 수현이 아니구나.
아, 여기 있군요.
<laughs>
네. 되게 <laughs> 보라색이랑 잘 어울리시고. 자,
아니, 봐봐. 자기 색이랑 어울리는 건 잠들밖에 없어. 그러니까 헷갈릴만 하지.
자, 다음 연두팀.
개무시하는 거 보소.
초록팀.
진짜 진짜.
저, 저. 오케이. 자, 다음
연다?
복수 성공.
연두팀 누군가요? 연두팀.
나 연두인가?
어, <laughs> 연두.
네.
아니 자기 팀은 몰라 주장이.
연두요, 연두요.
아니, 아니
네.
아니 뭐 색깔이 없어.
이거 주장 맞아요, 다들?
연두라고요. 네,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네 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 팀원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뽑으세요.
왜?
나 마지막에 뽑을래.
코아네. 어, 어, 연다네. 저.
왜 어냐 너 너무하네.
와, 천생연분.
저거 둘이서 이거 녹화하기 전에 절대 싫다고 같아.
아니 팀이니까 사이좋게 붙어 계세요 그냥.
내 팀 누구야?
아니.
안
그럼
뭐야, 뭔
돼.
내 팀 누구야 내 팀?
소리야? 나만 뽑았네? 아싸 각별님 hi!
아,
안
카카.
아 뭐지? 큰일 났다.
뭐 큰일 났어.
돼.
기뻐해 좀.
안 돼.
큰일 났다. 마이크 터졌다.
황수연이라니.
아, 황수연이세요?
그래서 우리 팀 누구냐?
축하드립니다.
네, 잠뜰 수현 팀이고요.
네, 감사합니다.
코아 포로 팀, 쵸우 연다 팀, 각별 라더 팀입니다.
아! 오디오 조작 안 해도 된다!
각별 라더.
아하.
고하.
네, 각별 라더. 야, 이거 큰일 났네. 수현아, 괜찮아?
진짜 괜찮겠어, 누나?
야, 대답 잘해야지!
그래.
아니, 나는 괜찮아.
음.
누나가 괜찮겠냐고.
야, 야, 포로가 코아 팀이라 부럽다리, 부럽다리.
<laughs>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뭐 들고 있는 거 클리어 쳐주세요, 여러분.
싫은데요, 싫은데요?
오케이.
태...
클리어 쳐주세요. 자, 그러면
어차피 이거밖에 없어 팀밖에.
그런가.
자, 팀 설정이 다 되면은 바로 티피돼서 시작을 할 거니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출발!
아니 아니야, 거길로 가는 거 아니야.
나도 잘 가!
출발!
죽었는데?
아, 출발!
아니야, 거기 아니라고 이 바보들아.
출발!
자, 갑시다. 고고싱. 수현아 잘하자.
고생!
잘하자 수현아.
난, 난 평소처럼 할게.
야, 우리 괜찮아.
난 평소처럼 할게.
야, 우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평소보다 잘해야지.
이거, 이거 베드워즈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지 까먹었다? 이거 그 서...
그 철이랑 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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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거 뼈 이거 이거 먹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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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 섬 이어가지고 맞아 맞아 그랬다.
어. 제가 이거 먹고 있을게요. 뿌릴게요 계속.
이 철 뼈다구 뭐야 뭐야 근데 뼈다구가 철로 이거 금이 있어?
우리 이거를 어 여기 나오는 거를 빨리 먹어서 이거 어 근데 우리 블럭으로 막아야 되거든?
오! 어, 캘 필요가 없네? 헐. 아, 이거 양털 다음에 못, 못 사는 거였네. 맨 처음에 양털이 일 차였고. 뭐지?
몰라, 나는 이거 처음 해봐.
어...
나 그렇게 그리고 게임을 전략적으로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내 인생에.
헐.
일단은 여기에 아이템이 나와.
어 여기 아이템.
그러면은 이 아이템으로 얘한테서 이제 뭐 양털이라든지 나무라든지 사가지고 상대방 다이아몬드 블록을 부수는 거야.
네, 금뼈다귀. 아.
그러면은 상대방은 더 이상 스폰이 안 돼. 지금 가서 아이템 넣어놓고 죽어봐요.
잠시만요.
죽어보면은 이게 바로 안 죽어.
이거 일단 어.
어, 어 이렇게 다시 태어나.
어. 뭐야, 뭐예요? 예. 아, 근데 그거 알아요.
한 방에 태어나네.
여기 그 아래 스폰 되는 거. 일단 절로 가죠.
네네. 근데 저게 부서지면 안 되니까 처음에 요 알 그 철로 블록을 다 사요.
저기. 예.
양털 같은 거를.
내가 이거를 몇 번 해봤거든?
냠냠냠냠냠. 예. 많이 해보셨어요?
근데 항상 졌어.
아, 항상 졌어. <laughs> 와, 되게 불길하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철 많이, 철 많이. 우리 저 알부터 그거 보호하고, 알부터 보호하자.
그래. 내가 보호할게.
어, 내가 먹고 있을게, 그럼 여기서. 빨리빨리 나오세요. 이거, 이거 에메랄드를 먹는 게 중요하다. 어, 엔더, 엔더 이걸로 여기 딱 이렇게 막아야겠어.
아니야, 너무 그렇게 안 해도 오래들은 와.
<laughs>
이거 양털 좀 해줘. 나 이거 가운데 가게.
오케이, 양털 여기.
오니길이 있는 데가. 저기 오니길이 있네.
여기. 어, <laughs> 오니길이야? 얘 뒤에 양털 더 있어, 수연아.
아, 그래?
어.
갑니다, 지금. 이건 죽어도 돼서 너무 마음이 편하다.
얘 양털 더 가져가, 양털 더 가져가.
아니, 한 번 해줘. <laughs> 한 번 해줘.
<laughs> 아니, 애가 왜 이렇게 성격이 안 좋은 거야, 쟤?
몇 번 왔다 갔다 그러는 거야, 어? <laughs> 아니, 몇 번 해주는 거야, 도대체 양털을.
아, 성질, 성질 되게 급하네. 몇 번 줄 수도 있지.
<laughs> 아, 가고 있는데 계속 왔다 갔다 해.
아, 야, 조수면 조수답게 해라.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삐삐.
삐삐.
그거 장비 같은 거 미리 사놔요, 돈 모이면. 저 가운데서 미리 이어가지고 일단 가운데 선 가지고 일단 꿀, 꿀 아이템 같은 거 지금 미리 바로 뭐 빨리 먹어야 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옆에 알 같은 섬에서 에메랄드 구할 수 있대요. 아까.
그니까 그리고 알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오케이. 가봐. 옆 거기 옆에 알섬이 있음. 우리 섬 기본 메인 섬 옆에 알섬이 하나씩 있음. 거기서 이제 기본으로 하나씩 나오고 중앙에서는 에메랄드가 네 군데에서 나와요.
아, 여기 라더다! 라더 잡아라!
오케이.
라더다 중앙에! 아, 아, 이거 끊겨. 아이고. 아.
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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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랑 요거 요거 먹어 먹어.
어어. 저, 아, 아, 저 에메랄드 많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바로 가서 좀 뜯어, 뜯어, 뜯어.
어.
아이템 뜯어.
오케이. 오, 오는 오는 사람도 있으면 다 잡죠.
오케이. 우리 팀 비어있으면 또 안 되는데, 근데.
오케이. 어? 그러면은 나 갈까? 나 갈게.
음.
오케이. 화이팅! 이쯤에서 화면 다른 걸로 돌리겠지?
아, 나 죽었다.
어?
와, 각, 칠각별 페이크 쓰는 거 보소. 같이 떨어지면서.
어디 있어?
아, 지금 다시 한 바퀴 뺑 돌았는데 이거.
코아 어디 있어?
그러니까 어디 갔지? 지금 넣어야지 이거.
우리 거 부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기 가운데 한번 가봐야겠다.
어디 갔지?
뭐야, 지금 어디 갔어?
없는데? 아, 이거 막아놨구나.
어, 막아놨지.
뭐야, 다시 갔나 보면. 어디 갔지, 근데? 분명 나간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와서 한 대 때리고 간 듯. 아이템 넣어놨어요?
예, 넣었어요.
오케이. 아, 다이아몬드 검 살려고 하다가 망했네.
아, 일단 뭐
나 아이템 다 잃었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에메랄드 이거 열여섯 개 있음. 아니, 열여덟 개.
오케이, 넣어놓고 에메랄드로 뭐 살 수 있지?
근데 검을 좋은 거 사야 되나?
아, 다이아몬드 검 살 수 있네. 도끼 살 수 있고.
아, 그러네.
어, 이렇게 하고 어, 이, 이, 아, 이쁜 건 상관없어. 두터운 게
<laughs> 뭐야, 이거 그거 겨울철에 엄마 아빠가 백화점에 패딩 사러 갔을 때 하는 말 아니야?
그렇지.
이쁜 거는 소용이 없다. 패딩은 에, 두껍고 따뜻한 게요 최고야.
어, 따뜻해야 돼 일단은. 아, 얼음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
블럭. 오케이. 집을 부탁해요.
오케이.
이거 소리 잘 들어야 돼. 투명 물약 먹고도 올 수 있어.
어, 오케이.
음. 어, 연다님 이미 가운데 먹었다. 알, 알섬에선 뭘 먹을 수 있지?
알섬에서도 에메랄드 먹을 수 있는데 중앙섬은 네 개를 먹을 수 있고 여기서는 하나만.
아,
어, 어, 어.
아, 그래서 둘 다 이어놓는 게 좋겠구나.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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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뭐야?
어,
에메랄드 무다이가 하, 뭐
많이 모아야 돼, 많이 모아야 돼. 코아, 코아 온다, 코아 온다. 어머, 저거 빨간데, 빨, 빨간데 기모 봐.
마이 무다이가 하,
어머, 어머.
어? 아! 아이 무다이가
잠깐만, 인벤토리 그 세이브 됐나?
아니? 안 돼 있어. <laughs> 얘 떨어지면 다, 어, 다 없어지네. 그, 그럴 수 있지. 아흠, 괜찮아 괜찮아. 다시 가서 먹으면 돼.
잠깐, 저기 잠뜰팀 오는데 여기. 야, 잠깐 활 들고 있는데 저기. <laughs> 형, 아니 형님 빨리 좀 와봐 일로.
에? 아, 저, 저.
여기 두 명 와.
<laughs> 지키고 있는 거 봐.
아니 오, 야, 야 일로 오라고. 여기 지금 가야 된다고.
와, 가야 돼?
지금 열두 명 온다 바로 앞까지.
오케이, 감, 감, 감.
수현이랑 잠뜰 누나. 아, 안 되겠다. 내 현란한 컨트롤로 일 대일 해버린다. 그때까지.
어디 있는데?
<laughs> 내 무빙을 봐라. 아.
가서 싸워.
싸우라고? 아니야, 싸울 필요가 없나?
아, 가, 다시 살아나잖아. 그냥 가서 싸우면 이겨, 우리가.
아, 근데 안 가도 되겠다. 뺀다. 싸운다고?
가서 죽여, 그냥. 기분 나쁘니까.
<laughs> 오케이. <laughs> 뭐야? 그냥 될 대로 되라 이런 식인가? 근데 저기 왜 도망가지? 우리 가진 거 별로 없는데?
어, 다이아몬드 검이다!
그니까 왜 싸워? 화리하게 나가 저기 조심해야 돼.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내가 활 다 맞는다. 내가 활 다 맞는다.
진짜 활 두 방 맞으면 죽어요. 저거 한 번에.
호이! 죽다 살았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너 못 때렸어?
어? 아니, 활 맞췄어. 여기 있다.
아, 그래?
빨리! 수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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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라더.
들어가! 저기 태어났, 태어났다!
뭐 얘를 바로 있으면 되네.
태어났어! 각별부터, 각별부터! 각별부터!
뒤에 뒤에 뒤에.
라더. 라더 근데 무기가 없어. 얘네 어차피 무기가 없어.
아니 얘네 원시인이야. 진짜 원시인이야. <laughs> 오케이.
우가 우가.
야, 여기서 태어날 텐데 근데? 빨리 빨리 캐.
얘 바로 태어나 얘네.
야, 도끼 있냐 우리?
아니 곡괭이밖에 없어.
아, 아 도끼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잠깐만, 각별이 우리 팀 가네? 내가 쟤 잡, 잡, 잡을게 저거. 기다려봐. 수현아, 우리 지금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누나 할 수 있어.
각별이 우리 팀 가는데?
라더가 아무것도 없거든? 내가 일단 부수고
야, 니가 니가 계속 싸우면서 거기서 해. 내가 각별 막을게. 오케이? 우리 팀 너무 단단해가지고.
부순다 부순다 부쉈다!
오, nice! Nice nice nice!
Goodbye goodbye. <laughs>
<laughs> 아, 야, 각별님 죽었다.
안돼, 나 죽는다.
수현이가. 수현이가.
나 죽었어.
야, 도, 도망가.
님 죽으면 끝나.
야, 안 죽으면 안 끝나, 근데? 혹시?
안 죽으면 아까 숨어 있어봐 그러면.
아, 오케이. 여기 다른 데 있어야겠다.
어디 어디 블럭 사이에 <laughs> 들어가서 숨어 있어봐.
<laughs> 그래. 이렇게 된 이상.
저기 저기 흙 사이에 숨어 있어. 흙 사이에.
이거, 이거 버텨야 된다, 라더야.
아, 각별이 우리 거 다 들고 죽었네. 아, 나 진짜 칠각별. 와, 야, 이거 참.
각별했다 각별했다. 와.
야, 이거 각별했네.
아 진짜 각별했다 와. 자 그래도 저거 부쉈어.
오케이, 좋아. 야, 우리 괜찮아. 선방했어.
오케이.
어, 저기 돈 엄청 많은데요? 이거 그냥 한번 러쉬 뛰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러시 계속 한번 계속 뛰어볼게요 이거.
다들 지금 방심하고 있을 타이밍이라.
아, 수현이가 저렇게 이어놨구나. 노란 팀이.
쵸우 누나 지금 중앙섬으로.
오케이, 이거 주, 중앙선 확인. 아야.
활 쏜다, 활 쏜다.
응, 맞았어.
아, 노란색이다, 노란색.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코아 때리고 있어.
왜? 아, 너 중앙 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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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 안 가고 여기 다리에서 지금 코오빠 막 때리고 있어.
까꿍! <laughs> 까꿍! <laughs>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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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재미 보신다, 재미 보신다.
<laughs> 바보.
재미 본다, 재미 본다, 재미 본다.
<laughs> 까꿍.
어, 쟤네 어디 가냐? 아, 라더구나. <laughs> 라더 죽이기 너무 미안한데.
라더다 라더다. 그러니까 라더.
<laughs> 아니, 각별이 왜 우리 팀에 와가지고 죽는 거야. 나 살려주려고 했는데.
그래, 거기 들어가 있어봐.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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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어디, 어디, 어디?
방금 동굴 본대.
동굴? 여기 그냥 딱 근데 딱 봐도 여기 보이지 않나?
어, 여기 여기 좋네. 아니 저 아래 가면 되지. 여기 좀 위험한가?
그러니까 아래가 여기, 어, 좀, 이- 이거 그냥 뻔한데, 이거? 아니다, 지금 기다려봐요. 여기 막아버리게 한번.
아니면 여기 흙이 오른쪽에 흙 있잖아. 흙. 그래 그래.
예.
흙 흙으로 둘러싸 자신을 번데기처럼. 어?
자, 입구 막자.
그러면은 산 다른 팀 탈락하고 나서
예.
어? 탈락하고 나서 있으면 되잖아. 탈락하고 나서도 이제 최소한 꼴찌는 안 할 수 있잖아.
그래. 애초부터 목적은 어, 일 등이 아니었어, 어차피.
괜히 나대다가.
뭐 상관없이.
어, 번데기 모드로 간다. 번데기 모드.
어, 뭐야.
오케이, 여기 잘 숨어 있으세요.
잠깐만, 안 보여, 아예.
맞아.
지금 코아를
우와, 코아다. 저기 코아 있다.
어디 어디 어딨어?
엄마 코아 있다. 코아. 엄마 코아 너무 무서워.
수현아 어디야?
가운데, 가운데.
야, 코아가 너 쫓아오잖아. 빨리 와. 내 쪽.
우선 두 개 먹고 빨간 팀으로 가야 되나?
<laughs> 바지 다 보인대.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빨리 와 수현아.
가고 있어. 좀 먹게 해주세요, 제발.
우리 이 대 일로 오세요 오세요.
나 제발 먹게 해주세요. 나 이거 먹고 가고 싶다고.
빨리 와 빨리 와. 수현아 어딨어?
이거 먹고 가면 나 칭찬해줘야 돼.
어? 아니 이미 코아가 초록색 쪽으로 왔는데?
어?
아까 뛰어오지 않았나? 아닌가?
아, 잠뜰 저기서 방어한다. 오케이! 잠뜰 페이크! 좋았어.
오케이. 가자!
간다. 노란템 부수러.
오케이, 부숩시다. 그 투명 포션 갑옷 안 가려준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그래서 바로 벗었어.
나 여덟 개 얻었어, 누나. 다이아. 아, 에메랄드.
진짜? 와 대박이다. 야, 너 부자네? 빨리 가자 이제. 그러면은 우리 둘 다 거의 그 갑옷 얻을 수 있거든?
가자, 가자, 가자.
하나만. 오케이 됐다. 가자 수현아. 이제 됐어. 우리도 다이아 갑옷 입을 수 있어. 둘 다.
잠바! 잠바!
오케이!
어? 뭐야?
오!
어?
오!
뭐야 우리 건데? 수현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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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튀어 튀어 튀어. 야, 사. 여기서 빨리 사. 그거 사. 안 돼! 수현아!
둘이 때리면 이겨. 잠깐만, 아니야, 안 돼!
오케이 됐어 됐어. 수현아 일로와 빨리.
오케이, 나이스.
에메랄드 빨리 빨리. 얘 언제 왔어 얘? 에메랄드 줘. 에메랄드 넣어놔 넣어놔.
여기다 넣어놨어. 아이씨, 깜짝 놀랐네.
오케이. 수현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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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야, 우리 죽으면 안 돼. 이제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여기 안에 에메랄드도 빨리 갑바 갑바.
어, 어, 왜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되지 이제.
갑바?
끝났어 우리. 공룡알 끝났다고.
야, 저기는 이제 그, 그거 뭐지? 그거 할 수 없어 이제. 당당하게 나올 수 없어.
그래, 이제 막, 어, 막 할 수 없어.
오케이. 우리 우리 투명 제, 조심, 계속 조심해야 돼. 계속 조심해야 돼. 투명. 투명이 진짜 사기야.
오케이.
오, 장거리 슛. 헛!
큐!
슛!
<laughs> 안 맞고요? <laughs>
이요? 오! 아예 화살이 안다. <laughs> 오!
응.
괜찮아, 근데 아직 꼴등 아니야.
에, 잘 숨어 있어.
빨리 죽어라.
그냥 거기 그냥 강 숨어 있어.
아, 근데 수현이는 방금 여기 있는 거 제 이름표 봤거든요. 아까 그 지금은 그러니까 좀 약간 더 들어가 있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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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못 봤을 수도 있어. 아니 가만히 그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니 지금 시프트하고 가만히 이게 캐고만 있으면 지금 땅 파고 있어. 도, 손으로 돌 캐고 있다니까 아프게.
아, 오케이.
어, 잠깐만. 잠뜰이가 눈치채나 왼쪽으로 가는데?
왜요, 왜요? 아, 좀, 야, 그럼 계속 파고 가야겠다.
아, 어떡하지? 그냥 라더 가서 죽일까?
그럴까? 그냥 싹을 뽑아버리자.
아, 너무 고민돼. 아, 라더는 싹도 안 돼, 어차피. <laughs>
<laughs> 아니야.
뭐 우리 있을 건 다 있지, 지금.
이제 싹으로 잘하고 있다고.
됐어, 됐어. 라더는 어차피 지금 먹을 게 없어. 에메랄드를 먹어야 싹이 크는데 먹을 에메랄드가 없어, 쟤네는. 라더를 없앨까, 일단? 훗, 훗.
그래, 라더를 없애자.
그래.
라더 저기 있나?
우리 라더라도 전사시키고.
나도 아까 지하에 숨어 있었거든?
아, 그래? <laughs> 이.
야, 코아님이랑 포로 저거 있는다 섬.
어, 그러게. 어, 우리 다시 우리 쪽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럴 지도.
오빠 또 떨어졌어?
어, 어, 활 맞았어. <laughs> 띠용.
왜용?
<laughs>
저기 저기 지금 저희 메인 다리.
음, <laughs>
오케이, 떨어졌다. <laughs>
오케이, 여기서 투명 쏘고 간다. 삼십 초.
오케이, 갔다 오시죠.
오케이. 뭐 벗고.
바지 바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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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쵸쵸우 또 다 중앙 조심.
네네네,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이쯤에서 한 번 더 쓰고 가죠. 쵸쵸우 거기서 어그로 좀 끌어줘요.
나 코오빠가 안 보이는데?
포로. 어, 코아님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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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어디 있어?
설마. 코아님 설마.
오빠, 우리 투명 물약을 아무래도 먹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아, 내 캐릭터가 안 보이니까 조심해.
어, 지금 보라팀 연다형 그 다리 쪽으로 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내 옆으로 지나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연바! 연!
야, 그 와중에 내가 마지막에 연다형 딱 떨어뜨려가지고 바로 죽었다. <laughs>
우리, 우리 조심, 우리 기지 조심.
아! 와! 헐, 대박! 코오빠가 투명 물약 먹고 이미 왔었나봐!
아, 몰랐어.
말도 안 돼!
한다!
그래도 방심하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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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둘 다 죽었어?
탈락 탈락. 어, 탈락했어 탈락했어 탈락했어.
나이스. 남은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잠뜰팀이랑 라더. 라더 하나.
어? 어?
뭐야? 바로?
벌써?
엥? 진짜?
우리 저 빨간 팀의 흉포를 막아야 되지 않을까요?
어, 빨간 팀이 흉포를 막아야 되는데 저거? 어떡하냐? 잠깐만, 이 밑에 라더를 빨리 없애고 가고 싶은데. 이거 투명 핵 아님이래.
<laughs> 핵의심.
잠깐만, 야야 수현아, 여기 안쪽에 동굴 판 것 같아 라더. 어.
파란.
어, 안녕하십니까 탈락팀.
아, 그쪽
야, 라더씨 어디 있어요?
안녕하세요.
분들은 알은 깨졌는데 아직 살아계신 거예요?
네, 저희는 저희 팀을 버리고 라더 팀에 기생 중이에요 지금.
네.
<laughs>
띠용 띠용.
음? 띠용.
아래 파보래.
안, 안 온대.
쟤 믿냐?
누나가 봐, 그러면.
어, 너 조심해. 너 라더한테 죽으면 안 된다. 알았지?
어디 있는 거야, 라더?
이 밑에 어딘가 있다고 지금.
앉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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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도 말고 가만히 있어. <laughs> 어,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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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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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알?
오, 제 소리 소 사플 해서 사플.
해요.
아유, 잠, 잠들이 그러다가 아주 그냥 성을 다 갈아버리겠어요, 아주.
아니 여기 뭐야 여기 이거 이거 그 우리
어! 아니 없어! 왜?
아, 수현이!
아! 너 죽었어?
수죽. 뭐야 낙사해서 죽은 거임?
이.
수현 오빠 왜 죽은 거야?
수현아, 너 죽었냐고!
죽었어.
아니 왜 죽었어?
<laughs> 나, 나 라더 찾다가. 아이고, 라더
아니 너 진짜 그냥 떨어져 죽었다고?
와, 라더가, 라더가 심리적, 심리적으로 한 명 죽였다.
이거 라더 오빠가 죽인 거나 마찬가지다.
우와.
이거 라더가 죽였다, 나.
아니 라더 진짜 어딨냐 얘?
라더,
<laughs>
<laughs> 어, 예.
라더 여기 있네.
그냥 이야. 할 말이 이야밖에 없다. 우와, 이야.
오, 누나.
아니 근데 언니 지금 코아 오빠 완전 지금
우와.
라더.
아니 어딨어 얘 진짜로?
누나 진짜.
코아 오빠 온다. 어떡해?
누나 좀만 더 열심히 노력해봐. 근처에 있어, 근처에.
어?
이야, 힌트 주면, 어.
<laughs>
야, 수현아 힌트 주면 안 되지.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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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laughs>
야, 야!
싸운다. 오빠 라더 오빠 그냥 밀어 밀어 잠뜰 밀어 벽으로 밀어.
아, 탈락.
야! 됐다! 됐다, 됐다! 와, 쟤 뭐야! 돌은 어떻게 저렇게 했지?
와.
어디서 내려간 거야, 쟤? 나, 나 근데 혼자 남겨졌잖아. 아니, 수연, 수연아!
아, 어떻게 알았어?
어, 뭐야?
오케이, 초록팀 탈락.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지?
와, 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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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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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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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감.
나와서 이 중앙섬으로 가서 이 싸우면 끝나.
오케이.
누나 수고해 일 대이. <laughs>
어떡하냐? 쟤네는 침대도 있는데.
아니, 누나는 할 수 있어. 누나는 할 수 있어.
맞죠?
아니면
와, 와!
잠뜰님 여기서 잡으면 레전드야.
야, 못 쏴! 쟤네 못 쏴! 어딨어, 근데?
누나,
어?
뭐 쏘는 것도 쏘는 건데 저쪽 팀은 완전 갑부예요.
온, 저쪽 보라팀으로 가면 돼.
아이템 다 사고.
아이고.
누나, 보라팀 쪽으로 가면 돼. 보라팀 쪽으로.
수현아 너 죽었니?
어.
어.
어, 일단, 일, 야, 일단 뛰, 일단 뛴다.
아, 투명 물약 죽을 거라.
타, 타, 타.
아니 수현 오빠, 수현 오빠 오빠 찾다가 낙사했어.
누나 그, 그, 그 협상을 하는 게 어때 누나?
아, 그래. 야, 그래도 하나 잡았다 라더가.
맞아. 너가 죽었어, 너가.
어, 잠뜰 왼쪽으로 돌아간다.
왼쪽으로? 오케이.
어.
그럼, 그럼 우리 우리 진영에서 오른쪽이네.
잠뜰님 거기 이으면 이제 길이 다 빨간까지 다 이어져 있어. 우리가 다 이어놨어 거기.
하지만 너무 위험해. 쟤네 없잖아 그거.
누나도 투명물약 먹어.
야, 잠뜰아, 너가 이길 확률은 영에 수렴해.
잠뜰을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잠뜰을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이 밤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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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랄랄랄랄랄랄랄라 잠뜰 바이.
잘 보고 계셨어야죠.
아 뭐야, 공룡왕이었어. 야, 안 하길 잘했다 야.
아우, 왜, 왜 그래?
아니.
수고했습니다. 아, 게임이 너무 쉬워가지고 네 그냥 저희는 그냥 가봐 퇴근 먼저 해도 되죠?
아니요.
근데 잠깐만.
아니 승리
각별님! 각별님! 우리 꼴등 아니지?
우리 꼴등 아니야.
아 그래?
꼴등 쵸우 연다야.
우리가 꼴등이야. 아, 진짜 어이없어.
아니. 아니 일로 모여보세요 여러분. 아니 그 코아
오케이.
아니 초록팀 말도 내가 부수는 건데 수현이가 빨리 갔어.
그래. 근데 코아는요 다음부터 혼자 팀해야 될 것 같아요.
있었어, 그래 진짜 코아는 해야 돼.
아, 이거 별풍 아닙니까?
예, 예, 일로 오세요 여러분. 공룡왕은 우리 빨간색 공룡팀 우리
별로 안 좋아.
와.
공룡왕
별로 안 좋다고?
아,
포로와 코아가 차지했습니다. 야 하이라이트 장면은 다 코아 장면에서 나왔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뭐.
아.
아 근데 코아가 처음에 그
아니야, 내 장면도 볼만했어.
야 근데 투명 물약이 진짜 오피네.
아 내가 안 찍었구나.
어쨌든 여러분 오늘 이 베드워즈를 이렇게 패러디 해가지고 저희가 공룡워즈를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저희가 여러분이 베드워즈를 너무 보고 싶다고 하셔서 근데 이제 베드워즈는 서버에 있는 거다 보니까 저희가 직접 좀 구현을 했고요. 어쨌든 추가됐으면 좋겠는 거 아니면 다음 컨셉을 댓글에 마구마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공룡왕 포로 코아 축하드리고요. 나머지는 어 그냥 원시인으로 사는 걸로. 네.
우가우가.
자 다음에 또 가자!